저는 오늘 도쿄에 가요. 야타. 오디션을 보러 도쿄에 갑니다. 야, 시골소녀 도쿄 상경기.
こんにちは. 오늘 몰골이 좀 웃기지만 말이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요, 제가요 오디션을 보게 됐거든요. 무슨 오디션이냐? 여러분, 사실 저는 말이죠, 배우예요. 살짝 민망하네요. 저는 이제 원래 한국에서 연극 활동 했고요. 배우입니다. 예. <laughs> 그래서 일본에 와서도 사실 이제 일본어 배우고 일본에서 작품을 꼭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본에 무작정 오게 됐는데, 사실 일본어를 잘 못하니까 한국에서도 오디션 지원하고 뭐 작품을 같이 하고 이러는 게 쉽지가 않은 일이란 말이죠. 그런데 언어도 잘 못하면서 여기 일본에서 작품을 하기란 정말 하늘의 별 따기라고 생각하긴 했어요. 그래도 도전하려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사실 이제 일본어를 잘 못하니까 한국인 역할을 찾는 작품이 있으면 그거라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런 걸 막 엄청 찾아봤었거든요. 근데 없더라고. <laughs> 전혀 없었고요. 그래도 제 프로필을 여기저기 돌렸는데 연락이 왔어요. 근데 여기가 뭐 어떤지 괜찮은지 아닌지 이런 것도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저는 일본의 이쪽 분야의 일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laughs> 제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정보가 잘 없고 일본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지도 잘 모르거든요. 근데 어쨌든 프로필을 넣었는데 서류가 통과됐다고 연락이 왔고, 이제 이 차 오디션을 봐야 되는데 이 차 오디션은 대면은 아니고 줌으로 오디션을 본대요. 그래서 뭔가 면접 같은 느낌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대본이 날라왔어요. 이제 연기를 해야 되는 거죠. 일본어로. 하하. 이번 오디션은 뭐 작품 오디션 같은 건 아니고 회사 오디션인 것 같아요. 신인 발굴 오디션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일본 회사고 제가 좀 찾아봤더니 음, 유명하신 분들도 몇 있어요. 근데 전부 일본인밖에 없고 어떤 마음으로 저의 프로필을 보고 뽑아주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한테 이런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만으로 너무 감사하고요. 외국인한테 이런 기회, 오디션 기회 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한번 열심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당장 이틀 뒤에 오디션인데요. 오늘 대본이 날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이틀 동안 열심히 준비를 해서 오디션을 봐봐야 되는데, 오디션은 뭐 내가 연습을 해서 외워서 연기를 하면 되는 거라 큰 걱정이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그쵸?
내 말이 아닌 언어로 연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 내 말로 하는 연기도 어렵다고요. 외국인의 그 감정과 생각, 마인드의 연기는 일본인은 또 한국인이랑 다른 문화에 살고 있고 다른 생각 구조를 가지고 있고 문화 차이가 있으니까. 근데 뭔가 그런 식으로 복잡하게 생각하면 뭐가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제 마인드로, 제 해석으로 풀어서 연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사실 연기보다 더 걱정되는 건 연기를 하고 나서 대화를 주고받을 거잖아요. 그때 제가 말을 백 퍼센트 알아들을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게 살짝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치만 뭐다? 걱정할 시간에 연습을 해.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대본 유출이 금지기 때문에 진짜 요렇게 대본이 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연습을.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자신이 없어. 지신가 나이. 그치만 어떻게 해야지. 해야지. 자신이 없어도 어떻게 해야지. 해야지 자신감이 붙지. 그치? 미쳐가는 게 틀림없죠? 네. 진짜 하고 싶긴 해요. 근데 기대감이 젠젠 없어요. 왜냐? 모르겠어. 기대가 안 돼. 내가 안 될 거라고 이미 이미 생각이 졌어. 이미 마인드가 졌어. 근데 사실 제가 오디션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진짜 잘하고 싶다, 이거 붙고 싶다라고 생각하면 더 안 되더라고. 그냥 그냥 생각 없이 해. 그냥 하잖아? 그게 훨씬 좋은 결과를 낳을 때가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기대 안 하려고요. 어때요, 여러분? 어, new 정보를 알게 되셨잖아요. 저에 대한. 뭔가 예상했다 라는 분들도 계시겠죠? <laughs> 저 응원해주세요. 저한테 용기를 좀 주세요. 여러분, 저 응원해주세요! 아, 아, 아. 음, 음, 오이시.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아, 안 먹을 수가 없잖아. 깜빠이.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자, 내가 대본을 보냈으니까 한번 연습을 시작해보자. 너가 B 역할을 해주면 돼, 알겠지?
알겠어. 그럼 내가 B 역할을 해볼게. 시작하자.
いただきます. 왜?
いいのありがとう.
에? 야, 내 말 안 끝났잖아.
미안해. 이번에는 끝까지 잘 기다릴게.
야, 너 대본 지금 보고 있지?
응, 나도 대본 잘 보고 있어.
너가 대사를 해줘, 알았지?
네 대사가 끝나면 내가 바로 이어서 할게.
いただきます.
너
야,
미안해. 내가 역할을 헷갈렸어. 다시 정확하게 맞춰서 해볼게.
내가 A야, 알았지?
알겠어. 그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
いただきます.
네가 또 정말 미안해.
食べて, 야!
よかった。また来ようね。
그거 내 역할이잖아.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はい、こんにちは。
こちらの音声聞こえますか？
聞こえます。
はい。では、エクササイズ
あー、すみません。今、本当にドキドキです。
わかりました。
はい、すみませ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は本日のオーディション以上となります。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疲れ様です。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お疲れ様でした。
さよなら。 아유, 씨, 마지막 피아를 못했어. 私のエネルギーで多くの人に感動、感動を与える、与える、与える、与える俳優になりたいです。 아, 진짜 속상해. 진짜 속상하고요. 나 너무 못했고요. 절대 될 리가 없고요. 절대 될 리 없어. 절대! 하... 뭐 어쩔 수 없죠. 말을 못하는데. 아직 말을 못하는데 더 열심히 일본어 공부할 거예요. 진짜로. 가자! 간발해. 간발해! 간발해!
오디션을 보러 도쿄에 갑니다. 야, 신칸센도 처음 타보고 일본 국내에서 국내로 크게 이동하는 건 처음이라 살짝 긴장되지만 뭐 잘할 수 있겠죠. 도쿄에 가서 간 김에 놀다 오면 좋지만 그건 안 되고 금방 와야 되는 건 아쉽지만 그래도 즐겁게 갔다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야타! 신칸센을 타봐요.
こんにちは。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냥 아무것도 안 사고 무작정 타버렸어요. 도쿄 출발.
순식간에 이십만 원. 순식간에 이십만 원이 나갔어요. 말이 돼? 비행기 값이야 거의. 신칸센 너무 비싸고요. 내부는 그냥 케이티엑스랑 똑같아요. 지정석이랑 자유석이 있다는데 저는 싼 자유석으로 했습니다. 아니, 이걸 타고 매일 출퇴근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면 진짜 부자 아니야? 도쿄 가서 뭐 할지 찾아봐야지. 도착. 제가 도쿄에 온 걸 실감하게 해주는 이 길. 도쿄 와본 사람들이면 모르는 분 없겠죠, 이 길? 나고야에 있다가 도쿄 오니까 확실히 도쿄가 사람이 많다. Thank you. 아, 휴, 거의 한 십오 분 떠들었는데 촬영 버튼을 안 누른 거 있죠? 다시 떠들어야 되겠어요. <laughs> 이거는 벌써 비디오 찍는 줄 알고 한 입씩 다 먹었거든요. 일본 커피 맹맹한 그 맛이고요. 에스프레소 기계로 안 뽑아서 맹맹한 게 아닐까라고 혼자 떠들었었고요. 이 말차 케이크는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여기가 비건 음식 파는 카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케이크도, 이 케이크도 글루텐 프리라고 적혀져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 빵 부분이 일반 빵 같지가 않고 바삭바삭해요. 아니, 제가 오늘 보는 오디션이 삼 차 오디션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최종 오디션, 최종, 최종이라 가지고 여기 도쿄까지 온 건데 제가 뭘 준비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준비할 게 없다는 거예요. 근데 준비할 게 없다 그러면 좀 더 무서운 느낌? 뭔 느낌인지 아시죠? 내가 준비할 걸 명확히 알려주면 그걸 열심히 하면 돼. 준비를 하면 돼. 근데 준비할 게 없대. 그러면 아무런 무기를 장착하지 않고 전장에 뛰어드는 그런 느낌이랄까? 그래서 왠지 삼 차에서는 음, 면접 형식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놈 요놈 어떻게 생겼는지 실제로 보고 요놈 요놈 일본어 얼마나 잘하는지 봐보자, 요런 느낌일 것 같아서 이제 도착하자마자 밥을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저 맛있는 밥 먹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도쿄 왔으니까 도쿄 맛집 가야 되는데 왜 카페를 왔냐? 이제 오디션까지 이제 일본어를 마지막까지 좀 공부를 하다가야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카페에 왔습니다. 그래서 일본어 공부를 좀 해볼 거고요. 제가 여기 도쿄에 오면서 느낀 건 뭐냐면 진짜 제가 신칸센 타고 한 시간 사십오 분 만에 도착했거든요.
한 시간 사십오 분 만에 여기 도착하니까 무슨 경기도에서 서울 가는 느낌인 거야. 돈만 있으면 그냥 여기 와가지고 맛집 먹고 집에 가도 되는 수준이야. 너무 빨라서. 신칸센 너무 빠르고 좋다. 대신 너무 비싸다. <laughs> 오늘 하루만 교통비로 이십만 원 썼잖아요. 근데 이 신칸센 진짜 좋은 게 이게 지정석이 아니라서 자유석이라서 그런 걸지도 모르겠는데 내가 원하는 시간 언제든지 타면 된대요. 우리나라는 케이티엑스나 기차 탈 때 내 시간을 지정해서 타야 되잖아. 근데 아니야. 내가 빨리 가고 싶으면 빨리 가면 되고 좀 놀다가 늦게 가고 싶으면 늦은 기차 타도 돼. 그게 너무 좋다. 그래서 이제 오디션 끝나고 살짝 음, 어떻게 했는지 사이즈를 보고 도쿄에서 조금 놀다 가던지 아니면 가슴을 치면서 빠르게 돌아가던지 결정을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럼 우선 시간이 얼마 없으니 일본어 공부를 열심히 해볼게요. 간발해. 떨리냐고요? 네, 떨려요. 어떻게 안 떨리겠어요? 화이팅 해볼게요. 잘해볼게요. 간발해. 끝나고 나왔는데 진짜 골머리 아프다. 골머리 아파. 끝나고 나왔거든요. 진짜 어메이징하네요. 못 알아들었겠어요. 일본말도 못하는데 무슨 말도 안 돼. 뭐야, 나 맞아? 맞네. 아, 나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이게 맞아? 일단 지금 저분이랑 몇 분 얘기했어? 지금, 지금 한 시간, 한 시간가량을 얘기를 들었네요. 한 시간가량 들은 설명 중에 알아들은 거 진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근데 이 알아들은 말 중에 연습생, 레슨생이 아닌, 음, 소속 배우로 데려오고 싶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계약서를 받았단 말이죠. 근데 계약서 다 일본어 써져 있고 이분 말씀하시는 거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못 알아들었는데 계약서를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계약서를 받아가지고 나왔습니다. 다다음 주에 또 와서 프로필 사진을 찍자고 하는데 이 소속 배우 홈페이지에 넣을 아, 아 처음부터 도쿄를 왔어야 됐나 봐. 나 진짜 미치겠네. 그거 플러스 계약을 한다고 해서 당장 작품을 잡아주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일본에서는 활동을 해본 적도 없고 일본어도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여기서 운영하는 아카데미에서 레슨을 받아야 되는 그런 절차인 것 같은데 이제 아카데미로 가서 거기서도 설명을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카데미로 가는 중. 이 소속 배우가 되자는 제안을 받은 건 너무 기쁘고 좋죠. 왜냐면 저 한국에서도 소속사 없이 프리랜서로 활동했단 말이에요. 너무 좋지. 소속사 있으면 그 개인이 프리로, 프리로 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단 말이죠. 그걸 안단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들어오니까 기회가, 이 기회가 나한테 너무 좀 버겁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 소속돼서 여기서 계속 활동한다고 하면 하, 여기 일본에 계속 살아야 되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 복잡하네요. 복잡해. 쉽지 않습니다. 오디션 및 설명 전부 다 끝났고요. 아, 제가 신칸센 타고 도쿄 온 김에 도쿄 좀 즐기다 가야겠다 생각했거든요. 아, 끝나니까 진이 다 빠지고 머리가 아파. 일본어 너무 초집중해서 알아들으려고 노력해서 그런가 봐. 아, 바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찍먹 수준도 아니야. 이게 뭐야? 나 완전 부자 아니야? 이 정도면? 나 완전 부자야 이거. 아직 한 끼도 못 먹었어요. <laughs> 도쿄는 역시 높은 건물이 많아요. 어, 눈부셔. 아, 눈부셔. 아, 어때요? Like Jenny? 어, Jenny. 저 여기 도쿄, 도쿄역 가고 있는데 여기 오는데 지하철 또 두 번 잘못 탔거든요. <laughs> 저한테 음, 나고야 사는 거 어떠냐, 다른 데 이사 안 가고 싶냐 물어보시는 분들 있는데요. 근데 도쿄를 오늘 하루 와보니까 느낀 건데요. 물론 하루밖에 안 있었긴 했지만 나고야가 저랑 잘 맞네요. <laughs> 저는 번잡하고 사람 많고 이런 것보다 나고야 좋은 것 같습니다. 저한테 딱, 딱 맞아요. 저 같은 시골 소녀한테는 나고야가 딱 좋다. 살기 좋다는 게 왜 살기 좋다는지 알겠다. 사람도 많지 않고 여기 도쿄 지하철 너무 어려워. 그래서 나고야에 좋다. 나고야의 좋음을 도쿄에 와서 한번 깨달았다. 짜라잔, 치즈한 먹으러 왔는데요. 이거 인기 진짜 많다 그랬는데요. 사람 아무도 없네요. 개꿀이네요. 아, 현금만 된대.
さあ、何名様？いち名様。
はい。
はい、どうぞ、いち名様。はい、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
밥을 먹고 나왔고요. 어디 관광지라도 한 군데 갔다가 집에 가야 되나 싶은데 사실 지금 집에 너무 가고 싶거든요. 근데 이렇게 집에 가기 너무 아깝잖아. 근데 진짜 어떡하지? 도쿄 타워라도 도쿄 타워도 너무 멀어가지고 그냥 여기 도쿄역 근처에서 좀 돌아다니다가 집에 가야겠어요. 제가 사실 나고야 살다 보니까 이 도쿄로 왔는데도 그냥 똑같은 일본에 있는 느낌이라 뭔가 여행이나 다른 데 온 것 같은 느낌이 아예 안 들어요. 그래서 그냥 잠깐 시내 나온 느낌이고 빨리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아무 데도 못 가겠고요. 도쿄역으로 바로 가기로 했어요. 집에 가서 그냥 당장 발 닦고 누워서 자고 싶어요. 나고야. 사람들이 엄청 줄 서 있어요. 아. 집에 와서 씻었어요. 제가 오늘 도쿄 갔다 온 거 실화일까요? 믿기지가 않아요. 내가 갔다 온 게 맞나 싶어요. 신칸센에서 살려고 먹은 간식도 그냥 그대로 들고 왔기 때문에 지금 좀 먹어줄게요. 스트롱 제로. 아우! 역시 집이 최고네요. 이게 제 룸메가 기다리고 있는 집이 최고입니다. 뭔가 도쿄에 도착하기 전에는 어, 도쿄 간 김에 오디션 보고 나서 도쿄 맛집도 가보고 도쿄 좋은 카페도 가보고 도쿄 관광지도 하나 가보고 밤에 이자카야에서 술 한잔 걸치고 신칸센에서 꼭 자면서 와야겠다 생각했는데 오디션 준비하면서 카페 하나 가고 오디션 끝나고 밥 하나 먹고 끝! 나 늙은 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오늘 저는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한잔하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쿄 당일치기 즐거웠고 고생했고 수고했다. 아, 내일도 간발해. 내 인생 간발해.